안녕하세요. 언젠간 대박이 될 TV, 언젠간TV입니다. 반갑습니다. Hi. 자, 오늘 해볼 복권은 5불짜리, 네, 홀덤 포커고요. 자, 여기가 이제 챔피언이라고 적혀있죠. 이 사람을 이기면 됩니다. 여기랑 맞춰서 포커 족보는 여기, 네, 이렇게 나와 있고, 뭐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죠. 네, 그런 도움이. 오늘은 소주 뚜껑입니다. 자, 술 기운을 빌어서 한번 긁어보도록 할게요. 챔피언 가운데 먼저 긁을까요? 가운데? 이게, 야, 이게 잘 안 됩니다. 야, 이거는 종이를 찢어버리네요. 네, 이거는 버리고 이걸로 하겠습니다. 자, 가운데부터. 솔직히 이거는 가운데를 보면 대충 챔피언의 패가 예상이 돼요. 이렇게까지 깔끔하게 나왔다. 그러면 거의 챔피언은 풀 하우스 아니면 이제 트리플입니다. 보세요. 봐봐, 봐봐. 심지어 AA 플러스. 그러면 이러면 제가 졌다고 보면 돼요, 거의. 하지만 혹시 모르니까 한번 조져보도록 할게요. 이러면 J triple, 이러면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죠. 6, 6, 6, 6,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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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6, 아무것도 없고요.
제가 왜 아무것도 없는데 어차피 꽝인데 긁어보냐면 가끔씩 여기 표시가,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족보가 나오죠? 네, 족보입니다. 족보, 그러니까 여기가 제일 높은 거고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죠? 요게 이제 조커예요. 조커. 조커가 나오면 다 싸그리 아무것도 상관없이 그냥 이기는 겁니다. 네, 없네요. 네, 없을 줄 알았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무튼 이런 게임이고, 솔직히 말해서 제가 제일 좋아했던 복권이에요. 이게 제가 제일 좋아했던 복권. 뭐 재밌잖아요. 아무튼 꽝인데 재밌었던 복권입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자, 다음에 또 봬요. 빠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